그 유제 5
유제 12-5의 2번.
12-5에 2번.
1번을 풀었으면 2번은 자동적으로 풀리는 문제 아닐까 싶은데 1번을 통해서 X 대 1번하고 2번하고 다른 애 느낌이. 쏘리. 지금 이렇게 나와 있는 거는 시연아, ABC는 우리가 알 수 없는 어떤 숫자라는 의미야. 그래서 X, Y, Z를 ABC로 나타내라는 의미인데 이거 봐봐, 이거랑 이거랑 똑같은 말 아니야?
아, 그러네요.
<laughs> 그래서 얘를 K로 놓고 나는 2K 정도로 놓을게. 변면 더해서 2로 나눠주는 것 때문에 사실은 2K로 잡았어요, 여기를. 그러면 이렇게 될 거고, 자, Y 플러스 Z 넣어가지고 계산해주면 Z 플러스 X 넣어가지고 계산해주면 이렇게 나올 테니까 이렇게 되면 마무리 되겠지? 또 질문 있는 사람.
저 8-2번이요.
유제 8-2, 유제 8-3.
아니, 8-3이요.
역시 똑같아. 모든 x에 붙어있는 게 아니다 보니까 우리가 알고 있는 공식으로 처리는 안 될 테고 직접 쪼개봐야겠지. 그래서 케이스 1, x가 0보다 클 때, 케이스 2, x가 0보다 작을 때, x는 0이면 안 되고. 자, 그러면은 이거는 y는 x 플러스 x분의 1이니까 y 마이너스 x는 x분의 1 해가지고 점근선이 x는 0과 y는 x. 자, 이때는 y는 x 플러스 마이너스 x분의 1이니까 y 마이너스 x는 x분의 마이너스 1 이렇게 쓰면 역시 점근선은 x는 0, y는 x 이렇게 나올 거고. 자, 그래프 그려볼게.
X는 0이니까 일단 y축. 그리고 y는 x인 점근선을 둘 다 지나고 있고, 첫 번째 x가 0보다 큰 이 범위에서는 이게 양수니까 1, 4분면과 3, 4분면이 이런 느낌. 자, 그 다음에 x가 0보다 작을 때는 2, 4분면과 2, 4분면과 4, 4분면을 지나니까 요렇게 요렇게인데 요거 하나만 남아있겠지. 그래서 이런 그래프가 나와야 되겠다. 이때 요거는 표시를 해줘야 되네. X절편. 자, X절편. X가 Y가 0일 때의 값이니까 Y가 0이면은 X는 X분의 1이니까 마이너스 1 나오겠다. 혹시 지난 시간 내가 깔짝깔짝 장난쳤는데 요거 최소값 2인 거 혹시 계산할 수 있을까? 산술기하부등식 써가지고. 여러분들이 그냥 고등학교 가가지고 대충대충 적당히 수학하는 학생들로 끝날 거면 내가 저런 이야기 안 하는데, 지금 요거 이 최소값 구하는 문제는 극상위권의 문제에서는 변별력을 가지는 문제가 돼. 그러니까 저것도 기회 될 때마다 한 번씩 챙겨봐봐. 그럼 나중에 익숙해지면은 뭐 이런 문제 이러는데 사실은 고난도 문제야. 또 혹시 다른 질문 있는 친구?
14.
유제 14. 이거는 공식 쓸 수 있다, 시윤아. 그치? 우변 전체 절대값이 붙었으니까 다 그린 다음에 x축 아랫부분 지켜 올리기잖아. 자, 그래서 이거는 y는 1-x분의 1을 그래프는 그려보면 되겠고, y-1은 x분의 마이너스 1이니까 점근선 x는 0과 y는 1 이렇게 나옵니다. 여기 상수가 음수니까 2, 4분면과 4, 4분면을 지나는 이와 같은 그래프가 되는데, 여기에서 이렇게 나간 부분이 이렇게 올라와야겠지. 맞니? 자, 이때 이 점이 뭔지도 구해보자. x절편. Y를 0으로 놓고 풀면은 x는 1이 되네. 자, 이런 두 개의 그래프와, 이런 그래프와 y는 mx 플러스 1. m값이 뭔지는 모르겠지만 한 가지 확실한 거는 y절편은 1인 직선이 서로 다른 세 점에서 만난다.
자, 기울기가 0일 때 생각해보자. 0에서 시작해서 더 커지면은 이렇게 지나가니까 교점이 하나밖에 안 나올 거고, 작아져 볼까? 작아지면은 3개씩 등장하네. 언제까지? 그래서 여기서부터 시작해서 요 아랫부분으로 지나가고 요 점을 지나는 순간은 두 개가 되니까 요거보다 아래, 요거보다 위에가 되겠지. 자, 얘의 기울기는 0이고 얘는 마이너스 1이니까 m값의 범위는 마이너스 1보다 크고 0보다 작다. 이렇게 나옵니다. 이해될까요? 자, 또 질문?
12-12번.
12번. 유제 12-12번 보자. 함수 fx가 x 플러스 3분의 2x 마이너스 1일 때 gfx가 x를 만족시킨다. 이거 이항해보면 어떻게 되지? Fx는 g inverse x가 되지. 결국 gx라는 놈은 f inverse x가 될 거야. 역함수 구하라는 말이겠지? 자, 그럼 역함수 구해보자. x랑 y랑 바꿔주면 이항해주면
근데 그 저거 X는 왜 사라진 거예요?
응?
저거 GFX는 X였는데
gfx는 x에서
그게 저 X가 왜 사라졌어?
이 x가 왜 사라졌냐고? 아니, 얘가 이항되면 어떻게 되지?
Y.
역함수로 가지. 그래서 g inverse 요 x
아.
사라지지 않았어요. 또 질문?
자, 그러면 연습문제 12-14번부터 오늘 진도를 나가보도록 할게요. 자, 연습문제 12-14번 이 문제를 푸는데도 중요하지만 여러분들이 앞으로 수학 문제 풀 때 좀 신경 써야 될 이야기가 하나 나오는데 문제를 읽어보면 서로 다른 세수 ABC라고 주어져 있어. 맞니? 이 서로 다른 세수라고 주어진 게 계수 파트, 즉 방정식, 부등식, 함수를 다루는 데서 어떤 의미냐라면은 ABC는 같다, 다르다? 다르다. A-B나 B-C나 C-A는 0이 될 수 있다, 없다? 없다. 즉 이거를 준 이유는 A-B, B-C, C-A가 0이 아니라는 이야기고 문제를 풀다 보면은 이걸로 양변을 나누는 경우가 나올 거라는 걸 의미한다. 무슨 말인지 알겠냐? 이런 조건 나와 있다니 꼭 기억해놔라. 문제 풀다 보면은 양변을 A-B 또는 B-C, C-A 중에 하나로 나누는 일이 생길 것이다. 그거를 위해서 주어진 조건이다. 자, 이거 주어진 상황 우리 정리해 보면은 이제 이렇게 쓸 수 있을 거고요. 자, 1번식에서 2번식을 빼줄 거예요. 왜 빼주냐면은 요거에서 요거 빼주면 a제곱 마이너스 b제곱이니까 a 마 b, a 뿔 b. 요거에서 요거 빼주면 2배의 a 마 b. 요거에서 요거 빼주면 a 마 b k. 맞나? 자, 사실은 이제 쌤 이걸 왜 빼요라고 물으면은 저는 쟤네들을 뺐을 때 A마 B로 묶어낼 수 있다는 게 보여서 뺐다라고 말씀드릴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은 처음에 서로 다른 세수 ABC라는 조건이 중요하다는 거. 자, 그리고 원칙적으로 등식의 양변을 같은 수를 더하거나 빼거나 곱하거나 0이 아닌 수로 나누어도 등식은 성립한다기 때문에 A-B로 나눌 때는 A-B가 0이 아니라는 걸 확인을 해야 되고, 만약 그렇지 않다라면은 case 1 A-B가 0일 때 case 2 A-B가 0이 아닐 때로 쪼개야 돼. 근데 이 문제에서는 A-B는 0이 아니기 때문에 나눠주면은 A 뿔 B 뿔 2는 K가 된다.
근데 저 세제곱이.
세제곱이야? 두두둥 thank you.
그러면 이 식을 조금만 바꾸자. 세제곱 마이너스 세제곱이니까 이제 이렇게 될 거고, 양변에서 A만 B를 날려주면 이렇게 나올 거야. 비슷한 방법으로 두 번째 식에서 세 번째 식을 빼서 정리하면 b제곱 플러스 bc 플러스 c제곱 플러스 2는 k가 될 거야. 이거는 바로 이렇게 써도 괜찮겠지 다들? 자, 이렇게 해서 우리 네 번째 식과 다섯 번째 식을 빼서 정리해 볼게요. B제곱, b제곱 없어질 거고 a제곱 마이너스 c제곱이니까 a 플 c, a만 c. 그 다음 ab 마이너스 bc니까 b로 묶어내주면 b, a만 c. 없어지고 없어지고 는 0. 역시 a하고 c는 서로 다른 수인데 양변을 a만 c로 나눠주면은 a 플, b 플, c는 0 해가지고 1번 문제가 답이 됩니다. 자, 2번 문제 바로 가도록 할게요. 자, 2번 문제에서 1번, 2번 문제의 풀이, 1번 문제가 2번 문제 풀이에 지금 힌트가 되고 있는 상황인데, 뭐 일반적인 학교 내신 문제에서는 이런 게 자주 등장하진 않지만 여러분들이 앞으로 영재 입시를 치르게 되면은 영재 문제에서는 사실 이와 같은 형태를 띠는 경우가 많아요. 어떤 큰 문제 하나를 주고 거기에 새끼 문제들이 딸려 있을 때 그 뒤쪽 문제들은 앞쪽 문제가 힌트가 되는 경우가 많은데, 자, 지금 요거 줬어, 요거. A 플 B 플 C는 0. 그 다음 여기 보면은 A 세제곱, B 세제곱, C 세제곱 있어. 혹시 뭐가 떠올라? 세제곱 플러스 세제곱 플러스 세제곱은 3ABC. 기억나니? 자, 그래서 A 세제곱 플러스 세제곱 플러스 세제곱을 만들기 위해서 나는 1번, 2번, 3번을 몽땅 더할 거야. 이렇게 나오잖아? 자, 그런데 A 플 B 플 C는 0이니까 날리고, 날리고. 그 다음에 얘는 3ABC로 바꾸고. 너무 쉬워버리지, 이렇게 되니까.
자, 연습문제 10-15번 함수 y는 x 플러스 a분의 bx의 그래프가 점 3,2에 대해서 대칭이다. 유리함수 그래프가 3,2에 대해서 대칭이다. 무슨 말이야? 점근선이 x는 3, 아니 x는 3, y는 2라는 이야기지. 그래가지고 이렇게 그래프가 들어올 테니까. 맞아? 자, 그럼 점근선이 x는 3이니까 x 플러스 a는 0으로 잡았으니까 a는 마이너스 3이라는 걸 바로 알 테고. 그 다음에 y는 2니까 1분의 b가 2니까 b는 2다. 이거 점근선 빨리 구하는 법 기억하고 있니 다들? 지금 선생님 계속해서 12단원 돌아서 대부분의 문제를 점근선으로 집중해가지고 풀고 있어. 맞니 얘들아? 여러분들도 유리함수 문제 풀 때는 점근선을 좀 신경 쓰고. 자, 이 그래프를 이제 한번 그려볼까요? 저거 정리부터 해야겠네. y는 x 마이너스 3, 2x. 하고 x절편이 사실 크게 상관은 없을 텐데 그래도 구해보자. x절편은 0, y절편도 0. 이렇게 되겠네. 자, 이때 1사분면 위의 점 P에서 여기다 내리고 여기다 내리고 X축에 내린 게 Q인가? 요 삼각형 넓이가 최소가 되게 하라 그랬네. 어떻게 구하지? 이 점의 x좌표를 t라고 하면은 이 점의 y좌표는 t-3분의 2t가 될 거고, 그러면 이 q의 좌표는 t, 0, r의 좌표는 0, t-3분의 2t 이렇게 될 텐데, 지금 이거 보면 이게 결국 직사각형이잖아 얘들아. 삼각형의 넓이는 저 직사각형 넓이 뭐 절반일 거고, 자, 그러면은 넓이 s는 2분의 1 밑변 곱하기 높이 이렇게 되겠네. 차수 낮추기 할 거야. t-9 플러스 9.
여기까지는 이해될까? 맞니? 자, 여기서 t는 3보다 클 테니까 얘도 양수고 얘도 양수니까 나 여기서 3기 쓸 건데 3기를 어떻게 쓰는지 잘 봐봐. 곱해가지고 t-3이라는 게 없어져야 되지. 그래서 얘를 이런 식으로 바꾼 다음에 t 플러스 3을 요거 두 개에 대해서 산술기하 부등식을 써주면 쓸 수 있을까? 자, 산기는 좀 연습이 많이 필요할 것 같은데. 주원이 왔어? 잘 찍었어?